지난 시즌 우리가 얼마나 괴로웠습니까, 여러분. 힘들고 악지르고 욕하고 울면서 봤습니까? 이게 축구지, 이게 레알이지. 레반테 대 레알 마드리드 라리가 6라운드 경기입니다. 오늘 경기까지 이기면 시즌 시작하고 챔스 합쳐서 7경기 연속 승리 가져가는 거죠. 얘네 경기장에 또 물 뿌린 것 같아요. 레반테는 어떻게 기억하실 수 있냐면 바르셀로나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바르셀로나를 전반 2대0을 만들었던 팀이 바로 레반테였습니다. 물론 후반전에 이제 역전당하긴 했는데 확실히 저력을 보여줬던 팀이죠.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경기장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비니시우스? 좋았죠. 귈러 슈팅! 아하. 괜찮았어. 괜찮았어. 잔디 상태가 안 좋은데도 그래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 오늘 벨링엄 선발일까 했는데 조금 더 쉬게 하나 보네요. 오! 마스탄투오노 그냥 때려봤어요. 아, 역시 귀엽구만. 뭐야, 음바페 수염 났어? 왜 그래? 아, 얘들이 오늘 비주얼이 다 왜 이러지? 원정길이 힘든가? 오, 위험했어요. 오, 봐봐. 레반테 쉽진 않습니다. 쟤네도 기회 넣으면 뭐라도 하는 애들이야. 머리 잘 갖다 댔죠, 지금? 오, 아하, 빗 맞았어요. 이거 제대로 발에 안 맞았죠, 방금? 오, 세바요스도 한번 때려봤습니다. 탕탕이도 했으니까 너도 할 수 있다, 세바요스. 좀 걱정되는 건 비니시우스가 직전 경기에 교체해서 굉장히 마음이 좀 상한 것 같긴 하거든요. 우와, 우와! 잘했다. 잘했는데. 그 빠져나간 공을 마타니가 다시 때렸는데 하필 골대야. 오늘 그래도 슈팅 다들 많이 때리네요. 오! 골 넣었어? 골이야? 왜 이렇게 뭐야, 혼자 넣었어? 비니시우스, 와, 미쳤죠? 순간 경기장 벙찐 거 알아요? 여러분? 와, 비니야 이거지. 그래 그래, 너는 이게 어울려 비니야. 박자가 너무 빨라서 순간 경기장이 잠깐 벙쪘어요. <laughs> 그래요, 순간 슛인지도 몰랐어. 이거 저거 지금 들어갔는데? 우와, 마스탄투오노. 야, 시원시원하긴 하다. 근데 마타나 정확도를 좀만 올려볼까? 마타나 너 슈팅은 진짜 센 거 알겠거든? 근데 너 다 골대로 안 들어가고 옆에 라인 오른쪽으로 들어간다? 슈팅은 진짜 좋거든요? 마타나 기회야! 해봐! 골! 데뷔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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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타나 데뷔골 축하해! 아, 데뷔골 넣었다! 프랑코 마스탄투오노 드디어 라리가 6라운드죠. 시즌 시작하고 6경기 만에 득점을 해냅니다. 18살 선수가 데뷔골을 넣었습니다. 오늘을 기억해. 오늘이 전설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와, 좋았죠. 카레라스. 야, 너도 해볼래? 너도 때려라 그냥. 그냥 네가 때려보지. 네가 때려보지 그랬어. 자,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뭐지? 괜찮은 거예요? 뭐지? 미끄러진 거죠? 그러니까 나 좀 <laughs> 마취총 같은 거 맞은 줄 알았어. 몸개그까지 한단 말이야? 너 예능캐까지 너가 먹으면 안 돼. 수비, 오케이.
네, 너무 어수선하게 들어갔다. 아쉽네요. 아, 골 먹혔네. 뭐야, 애옹이야? 이름이 애옹이에요? 어쩐지 잘 뛰더라. 좋아요. 잘 줬고, 잘 줬고, 터치 좋았고, 속도 많이 안 줄었고, 음바페? 슉? 다친 건 아니야? 괜찮아? 나는 부상일까봐, 부상일까봐. 아, 그래도 해주시네, 해주시네. 득점합니다. 우리 너무 잘 만들었죠? 이거 음바페까지 공이 가는 과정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 과정이 굉장히 예뻤단 말이에요. 이런 게 선수들이 다 같이 만든 거지. 이제 슬슬 바꾸실 것 같긴 한데. 넣었나요? 또 넣었나요? 와, 득점합니다. 음바페 추가골까지. 와, 지난 시즌 우리가 얼마나 괴로웠습니까, 여러분. 힘들고 악지르고 욕하고 울면서 봤습니까? 이거잖아요. 그쵸? 아, 진짜 이거지. 이게 축구지. 이게 레알이지. 마지막일 겁니다. 날려버리는 호드리고. 아이고, 호드리구야. 아, 오늘의 MOM은 오랜만에 비니시우스입니다. 시즌 시작하고 처음 아닌가요? 야, 봐봐. 레반테 파울이 17개야. 되게 부드러운 축구를 한 건 아니야, 레반테도. 레반테 대 레알 마드리드 라리가 6라운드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 1대4로 레반테 원정에서 레알 마드리드가 대승을 가져갑니다. 시즌 시작하고 7경기 전승하고 있습니다. 챔스 한 경기, 리그 6경기 포함 7경기째 지금 전승 중이죠. 아, 우리 이번에 전승 우승 하는 거 아니야? 무패 우승이 아니라 전승 우승? <laughs> 일단 전반전 시작하고 비니시우스가 선제골을 넣었는데 너무너무 멋있는 득점으로 넣었죠. 27분에 첫 골인데 툭 하고 들어갑니다. 비니시우스가 득점을 하고 그 경기장 전체가 잠깐, 아주 잠깐 멈춥니다. 시간 스톱골이라고 일시정지가 돼요. 갑자기. 선수들도 서있고 골키퍼도 서있고 상대팀도 서있고 심판도 잠깐 서있습니다. 비니시우스 혼자만 넣고 뛰어가서 혼자 세러머니 합니다. 저희 가서. <laughs> 저거 골이야? 이것도 아니에요. 골인데? 하고 보고 있어요. <laughs> 아, 역시 다르다. 역시 비니시우스구나. 화려하게 선제골 넣어주면서 팔을 뚫어줬고요. 그리고 여러분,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38분 마스탄투오노의 데뷔골이 터집니다. 18살 아르헨티나의 미래가 드디어 레알 마드리드에서 입단 이후 첫 데뷔골을 터뜨립니다. 후반전 들어가고 나서는 실점하는데 에용 선수죠. 이름이 좀 신기한데 에타 에용 선수. 쿠르투아가 선방을 하려는데 옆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골을 넣어버리거든요. 62분 올라오는 과정이 너무 예쁜 상황들이었어요. 우리가 만든 PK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공이 움직이는 과정이 너무 좋았고요. 음바페가 넘어지면서 PK를 얻어냅니다. 그대로 성공을 시키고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바로 음바페가 다시 득점을 해냅니다. 귈러가 패스를 하는데 음바페 발 앞에 기가 막히게 갖다 놓죠. 진짜 그 패스 귈러 너무 예쁘게 줬거든요. 귈러가 음바페가 뛰어가는 그 속도 그 앞에다가 공을 너무 예쁘게 갖다 줘요. 그리고 나서 음바페가 그대로 슈팅을 합니다. 당연히 득점이죠. 음바페 PK 유도도 너무 예뻤지만 그 뒤에 귈러랑 음바페가 만들어내는 그 과정도 너무 예뻤어요. 귈러가 또 공간을 잘 보니까요. 그렇게 1대4로 경기 종료합니다. 원정 가서 1대4 대승 너무 좋죠. 꼬마보다는 확실히 이번 시즌 바르셀로나가 더 견제가 되고요. 마드리드 더비를 위해서 오늘 경기에서 비니시우스의 사기? 자존감을 올려줄 그런 레반테전이 된 것 같아서 좀 다행인 것 같고, 알론소 감독님도 비니시우스의 멘탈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에스파뇰전에서 알론소 감독님이 교체 사인을 한 이후에 비니시우스가 교체에 툴툴거려요. 아무래도 달갑진 않았겠죠. 더 뛰고 싶고 지금 몸 상태 좋은데 교체하냐 이런 마음이었을 텐데, 그거에 대한 기자의 질문에서 알론소 감독님이 감싸줬죠. 나도 선수일 때 교체하면 짜증났다, 기분 나빴다, 당연히 기분 좋을 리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작은 일을 큰 일로 키우지 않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인터뷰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 선수라면 당연히 들 생각이고 당연히 나올 수 있는 반응들이고 이건 너무 사소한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알론소 감독님도 이걸 다 인지하고 신경 쓰고 계신다. 아무래도 레알이 유스에서 올라와서 성장한 선수들이 대부분을 차지하는 그런 팀이 아니란 말이에요. 최고를 영입하는 팀이지. 그러다 보니까 잘난 선수들만 모여 있어요. 사실 어쩔 수 없어. 잘난 선수들을 많이 데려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고, 그렇다면 그들을 융합시켜야 되고 융화시켜야 되는데 이걸 누가 해야 돼요? 결국에는 감독의 역할이기 때문에 감독은 선수들 사이에서의 관계 조율도 필요하고요. 멘탈 케어도 해야 되고요. 다 필요한 게 맞아. 그러니까 레알 마드리드 감독이지. 레알 마드리드 감독이 그거 안 할 거면 뭐하러 레알 마드리드 감독합니까? 다른 팀 가서 감독하지. 로컬 빠방한 팀 가서 하지. 그런 융합을 원하는 감독님들은 여기 오시면 안 돼요. 알론소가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지금 굉장히 전략 전술에 대해서도 굉장히 유연해 보이고, 제가 비교 대상이 안첼로티 감독님 뿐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7연승 중인데 너무 기분 좋네요. 앞으로도 이랬으면 좋겠고 다음 마드리드 더비에서도 이런 시원한 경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